바위 뒤 1번?
어, 바위 뒤에 하나랑.
확인. 하나 뺀다.
해줘. 뛴다.
한 마리밖에 못 봤는데 나 근데.
아니, 아니야. 뒤에 더, 좀 더 뒤에 있어. 하나.
오케이.
하나 찐다 또.
천천히 갈게.
응?
왜 안 보이지? 아, 내 앞에.
나 아직 쨘 중. 너 그러다 죽어. 하나 더 조심. 둘기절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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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시간 거의 있나요, 형님들? 하나밖에 없어갖고.
좋다야.
길리 아직 나랑 대치 중이거든?
어. 어, 나한테 차,
길리 기절.
나한테, 나한테.
두 명 기절.
내 앞에, 내 앞에. 어, 내 앞에 한 스쿼드?
여기부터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앞에 저희.
2번 쪽 따라가죠.
어, 오른쪽 조심, 오른쪽 조심.
어? 어디야?
차 옆에.
야, 붙었다. 연막에.
연막에 하나, 차디 하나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수고요.
나이스.
와, 1800들 처음 넣어봐.
<laughs>
<laughs>
이대로 못 가잖아.
어, 야, 준호 앞에.
어?
앞에, 앞에, 어.
고마워.
뭐야, 뭐야.
쟤 그만 쏜 건가?
어, 역시 팩터맨.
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벡터 진짜 세다. 와, 이걸 잡아?
와, 개쩐다.
아니, 집에 안,
개맛있긴 했어.
야, 이것도 사실 죽어야 되는 거
오.
와, 그니까.
아니야?
나였으면 나도 죽었음.
준호야, 너 뭐 반응 속도 왜 회춘한 거야? 뭐 먹냐 요즘에? 그래, 알았어.
늦어도 가.
알았어.
아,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.
빠르다. 이러고 가자.
밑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, 우리?
야, 내가 올라왔어. 씨발, 총 없어.
아, 나 여기 온천에 떨어졌다. 물에.
기절시켰어. 죽여, 이씨.
<laughs> 나이스. 미치겠다 진짜. 아, 돌겠다. 총 없어. 야, 큰일 났어. 누나 도망갈게.
죽여가 존나 웃기네.
야, 나 탄대.
어우, 여기 어디예요?
총 없어. 진짜 없어.
개새끼.
오,
아, 무서워.
와, 불 질렀네.
이겼다. 미치겠다 진짜. 와, 이걸 이렇게 돼? 야, 준호야 도망가야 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얘 친구야.
아, 진짜. 총알도 없네.
야, 우리 두 마리, 두 마리 했잖아 우리.
그럼 우리가 1인분 했어.
아까 했다.
A라인.
1번 하나, 1번.
난 그쪽에 없어.
1번님 템 먹고 바로 밀러 갈래요, 저는?
야, 나 문이 안 열려.
혼자인데.
야, 왜 안 열려?
1번님 총 먹고 바로 갈래요? 라는데?
확인했어요.
저 문이 안 열려요.
형이 없어.
그거, 그 엔터 한번 눌러보세요.
엔터?
아, 안 열려요.
그래도 안 되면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, 가서.
아, 나 뭐야 이거 버그. 아, 열렸다. 아, 됐습니다 이제. 미친 버그. 이 돌 잠깐 쓰자. 얘네 뚫어야 되거든 우리 어차피.
안녕하세요.
아!
어?
미친. 저기였네?
어?
아이씨.
<laughs>
내가 <laughs> 올라갈게. 아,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
아, 육개장 먹고 싶다.
육개장 맛있겠다.
사발면?
어, 육개장 사발면.
아, 명품이지.
아니, 갑자기 코에서 그 냄새가 나냐? 육개장 사발면 냄새가 갑자기 나냐? 방에 아무것도 없네.
죽을 때 다 된 거야 이제.
아, 그런 거야?
맛있게 먹으러 갈게.
근데 미안하지만 준호야, 너 죽기 전에 나 안 죽어. 나 죽을 때 너 무조건 죽이고 갈 거야.
안 살린다.
없다.
안 살린다는 경환이 갖고 있는데 뭐 미친놈인가?
못 살리게 하면 되지 경환이.
해봐. 어떻게 하는데?
런.
아, 둘이 왜 그래? 아, 하지마, 하지마.
어떻게 하는데? 해봐, 해봐.
야, 정효야, 준호 방금 폭탄 들고 있었어.
해봐. 새끼야, 해봐.
알아, 들었어, 소리.
수류탄 들고 있었어.
소리 들었어. 점착폭탄 바로 하던데?
아, 깜짝 놀랐네.
여기 MP5.
아 뭐야 이 개피.
어디야?
바로 앞. 바로 앞.
응, 도와주러 가. 내가 보고 있을게.
내 앞에. 나이스 나이스.
잠깐만.
우와 죽을 뻔.
음. 얘가 연막 뿌린 거야?
<laughs> 너 죽을
너가 연막 뿌린 거야?
내가 뿌렸어.
뻔했구나.
아, 여기는 어떻게
<laughs>
아, 아파.
아,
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아.
야, 왜 다 일로 와.
하나씩 하나씩 오는구나.
아, 개웃기네.
재현아, 너도 이쪽으로 와. <laughs>
아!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이거 어떻게 경로? 이렇게야?
야, 경로 한번 찍어봐.
이렇게야?
어, 그렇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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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시작하자, 지금 뛰어.
고고고고.
아니.
까비 까비.
아, 쟤네 치킨 먹겠다. 자리가 너무 좋다.
아, 연기.
잘못됐다.
어,
네.
야,
근데.
어, 야, 바로
아, 부스스 진짜.
하나.
앞에, 바로 앞에. 아, 나 지금 베릴에 소음기 껴져 있는데.
어? 야, 우리 이거 아니지, 준호야.
쫄지 마, 쫄지 마.
막 가다가 떨어지진 않겠지?
쫄지 마.
안 된대.
아!
왜?
아!
이거 억까야.
아.
뭐 나를 방패로 쓸 건가 싶기도 하고.
아.
봤지?
<laughs> 어,
봤지?
아, 너 나와.
야, 야, 야.
봤지, 봤지, 방금.
너 나와.
오뚜기 봤지?
야, 앞에 이거 있는데?
나오라고. <laughs> 아, 죽었다, 우리.
왜? 안 죽었는데?
와.
아니, 그래도 버리고 가는 거는.
<laughs>
<laughs> 아니, <laughs>
네가 싸가지 없이 운전하니까 그렇지, 준호야.
아, 내가 싸가지 없이 운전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거냐?
어때? 이게 운전이란 거야, 준호야.
너무 느려.
그냥 들어간다.
두 개 줄게. 친구야.
아이씨. 아.
어? 야, 레전드. 야, 너네 살아있을 수는 있지.
가자. 넌 내 눈앞에 나타나.
이 집에,
어.
와!
아!
아! 진짜, 씨.
차 소리 하나 더 여기.
16번, 5번, 걔네들
한 명 기절. 어디지?
안 보이냐, 왜? 차 하나 더 왔다. 어.
들어왔다, 얘네.
하나 더 기절. 끝. 와, 방금 완전히 그냥.